오늘은 전신 부시기 챌린지 25번째 날입니다. 이제 4개뿐이 남지 않은 챌린지, 운동 후 유튜브 댓글 및 인스타그램에 운동 인증해주시면서 끝까지 챌린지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스쿼트 160개 들어갑니다. 제 카운트 소리에 맞춰서 끝까지 해볼게요. 자세 잡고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발 뒤꿈치로 밀어내면서 셋, 엉덩이 뒤로 넷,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8, 29, 30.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몸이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넷, 발 뒤꿈치 밀어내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자, 여러분 여기서 100개만 더. 하나, 둘, 셋. 엉덩이에 집중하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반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벌써 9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금만 더, 여덟, 100개를 향해 갑니다. 아홉, 100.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금만 더, 일곱, 힘내세요. 여덟, 아홉, 120. 하나, 둘, 셋, 넷, 너무 멋져요. 다섯, 조금만 힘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30. 하나, 둘, 엉덩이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40. 하나, 20개만 더 힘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이 보입니다. 일곱, 자세 무너지지 않게, 여덟, 아홉, 150. 자, 마지막 10개 힘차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60. 후, 오늘도 할 수 있을까 고민했지만 우리 해냈습니다. 30초 휴식하고 크런치 준비할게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25개, 25개, 20개 이렇게 3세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잡아주시고 시작! 조이고 하나, 조이고 둘, 조여주고 셋, 몸 웅크리면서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이고 11, 12, 13, 14, 15, 16, 17, 18, 19, 25개만 더 조이고 하나, 조이고 둘, 셋, 넷, 마지막 그대로 다섯. 잘하셨어요. 우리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세트 준비합니다.
두 번째 세트 준비. 시작! 어깨까지 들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몸을 동그랗게, 12, 13, 14, 15, 16, 17, 18, 19, 20. 마지막 5개 조여주고 하나, 조이고, 둘, 조이고, 셋, 조이고, 넷, 마지막 조이고 그대로 다섯. 너무 잘하셨어요. 자, 드디어 마지막 3세트 들어갑니다. 마지막 20개 준비. 시작! Up! 하나, 조이고, 둘, 조여주고, 셋, 조이고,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개. 하나, 복부 조이고, 둘, 조이고, 셋, 조이고, 넷, 조여주고, 다섯, 조금만 더, 여섯, 으짜, 일곱, 할 수 있어요. 여덟, 아홉, 마지막 그대로 20. 잘하셨습니다. 우리 30초 휴식하고 슬로우버피 들어갈게요. 크런치와 마찬가지로 3세트로 나누어 진행할게요. 오늘도 쉽진 않겠지만 우리 끝까지 힘내봐요. 자세 잡고 준비. 시작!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하나, 발 뒤꿈치에 힘, 복부에 힘, 제자리. 밀어내면서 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조금만 힘내세요. 17, 18, 19, 20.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대망의 마지막. 그대로 다섯. 언제나 할 때마다 힘든 슬로우 버피지만 이렇게 한 세트 끝냈습니다. 우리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마음 잡고 두 번째 세트 준비. 시작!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밀어내면서 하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둘. 뻗을 때 복부의 힘. 밀어내면서 발 뒤꿈치의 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너무 잘하고 있어요.
17, 18, 19, 20, 5개만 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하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둘, 셋, 넷, 마지막 제자리 다섯. 자, 이렇게 두 번째 세트도 끝이 났고요. 우리 마지막 3세트 준비할게요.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힘내서 시작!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뒤꿈치로 밀어내면서 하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밀어내면서 둘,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셋, 안고 닫고 뻗고 뻗고 제자리 넷. 마지막 세트는 뭔가 모르게 힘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밀어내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 넘었습니다. 하나, 끝까지 힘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끝까지. 아홉, 마지막. 밀어내면서 20. 자, 우리 슬로우버피 끝이 났고요. 이제는 푸쉬업 준비할게요. 오늘은 knee 푸쉬업 11개 3세트 들어갑니다. 자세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수 있어요. 아홉, 열, 마지막 11. 후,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세트 준비합니다. 자세 잡고 준비, 시작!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까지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할 수 있어요. 열, 마지막 그대로 11. 으아, 팔이 너무 아프지만 우리 마지막 세트 남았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봐요.
자세 잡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할 수 있는 데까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으차, 여덟, 조금만 더, 아홉, 열, 마지막 그대로 11. 예, 오늘도 챌린지 완주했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